세 번째, 더하기 빼기는 부등식은 등식보다 섬세하게 다뤄야 돼. 근데 잘 알아야 돼. 그치? 왜냐하면 부등식은 등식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다 가능하잖아. 양변 똑같이 해주면, 그죠? 근데 부등식은 곱하기를 할 때, 그죠? 곱하는 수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 대소관계가 바뀌지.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요? 자, C가 0보다 크고 조건이 붙어야 돼. 가정이 늘어나. A보다 B가 크다면 A 곱하기 C는 B 곱하기 C이다. 이해 가겠나? 이거 역은 어떻게 될까? C가 0보다 크고가 역에 가정이 항상 들어있어야 돼. A 곱하기 C가 B 곱하기 C이면 A보다 B가 커요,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이것도 동치야. C가 0보다 크고 A보다 B가 큰데 나눈 것도 C가 0보다 크니까 0이 아니니까 나누었을 때 문제 없겠죠. 얘네들도 다 동치가 돼요. 이해가세요? 다만 동치했을 때 역이 어떤 애인지 알아야 돼. C가 없으면, C에 대한 부호에 대한 얘기가 없으면 동치가 안 돼요. 자, 4번 여기다 쓸게. C가 0보다 작고 A보다 B가 크다면 A 곱하기 C하고 B 곱하기 C는 어떻게 될까? 부등호가 반대가 되는 거지. C가 0보다 작고 A보다 B가 크다면 같은 말이 되는 거야. 이해 가겠습니까? 자, 두 번째 대소관계 판단이야. 그러니까 누가 큰지 작은지를 보는 거야. 그죠? 그래서 1번 성질을 봤을 때 얘네들에 의해서 뭐가 가능하지? 등식처럼 이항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대소관계를 판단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빼보는 거예요.
빼보는 거야. 뺀 게 0을 기준으로 0보다 작을 수도 있고 0보다 클 수도 있고 0보다 작거나 같을 수도 있고 0보다 크거나 같을 수도 있죠. 뺀 게 0보다 크면 어떻게 될까? A가 B보다 작은 거지. 빼서 0보다 크면 A가 B보다 큰 거야. 뺀 게 0이 되기도 해. 그럼 작거나 같은 거고. A 빼기 B가 0이 되기도 하고 0보다 커. 크거나 같아. 그럼 어떻게 돼? A는 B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빼보는 거야. 빼서 뭐를 기준으로? 0보다 큰지 작은지를 기준으로 보는 거야. 이게 왜 될까? 1번 때문에 되는 거지. 1번. 이항이 되니까. 아, 그런갑다가 아니라 내가 생각을 해봐야 돼, 얘들아. 그래 안 그래? 빼면 항상 0보다 커. 3 빼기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항상 0보다 커. 맞아? 두 번째, A가 0보다 크고 B도 0보다 크고 이렇게 처음엔 4개 썼는데 두 번째부터 4개 안 쓸게. 나눠보는 거야. 나누어서 아까는 곱 빼서 뭐가 기준이었지? 0이 기준이었죠? 나누었을 때는 뭐가 기준일까? 1이 기준이야. 나눈 게 1이면 둘이 같은 거거든. 그래서 나눈 게 1보다 크면 A가 B보다 큰 거야. 1보다 작으면 A보다 B가 큰 거고, 1보다 크거나 같으면 A가 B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1보다 작거나 같으면 똑같이 되겠죠? 밑에 4개는 안 쓸게요. 또 중요한 건 뭐야? 가정이 여기 붙었어. A하고 B에 대한 부호에 대한 판단이 붙었어? 안 붙었어? 붙어야 된다는 거지. 왜 따라오니? 무지 땡겨져가지고. 3번은 거듭제곱을 해보는 거야. A의 n제곱. 근데 거듭제곱하면 짝수제곱하면 부호가 사라지잖아. 마이너스 플러스 되죠. 그래 안 그래? 홀수 제곱하면 부호는 그대로인데 짝수 제곱하면 부호가 마이너스 있던 애 플러스로 변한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따져야 돼. 양수들이면 이해갔냐? 제곱해서 빼보는 거지. 제곱해서 빼보는 거야. 빼기니까 기준이 누구겠어? 0이겠죠. 0보다 크면 A는 B보다 큰 거야. 이해갔니? 이게 대소관계를 판단하는 마찬가지 4개가 쭉 있겠지. 저렇게 4개가 쪼로로. 이해가세요?
자, 이 단원 이름이 뭐야? 절대 부등식이죠. 맞습니까? 이 지워도 됩니까 이제 이거? 원래 조건에 방정식이나 부등식은 조건이었거든요. 그렇지? 네, 방정식이 참이 되는 건 x가 뭐냐에 따라 달라지잖아. 참도 되고 거짓도 되잖아. 그래 안 그래? 부등식도 해를 가지니까, 그치? 해를 갖는다면 원래는 조건이었어. 이해가냐? 그 부등식이 조건, 그러니까 조건제 집합에서 조건이 부등식이었으면 수직선에서 나타냈잖아. 집합을. 모든 실수가 되거나 그러니까. 실수가 많으면 무수히 많으니까 무한집합이니까 수직선에서 나타내지 않았어? 선생님만 알아먹어. 집합 A X바 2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A를 어떻게 나타냈어? 이렇게 나타냈잖아. 그래 안 그래? 조건 A의 진리집합 이거 아닌가요? 무한집합이잖아요. 그런데 명제가 되는 식이 있어. 뭐? 항등식. 항등식은 항상 참이니까 명제라고. 맞아? 그 다음에 항상 거짓인 등식. 거짓인 등식도 항상 거짓이니까 명제야. 거짓인 명제지. 물론 잘 다루지 않죠 우리가 거짓인 명제는. 이해가냐? 부등식이 전부 다가 조건이 되는 게 아니라 부등식 중에서 항상 참이 되는 부등식을 우리는 절대 부등식이라고 불러. 이해가겠어? 절대 부등식은 뭐야? 부등식 중에 변수에 상관없이, 변수값에 상관없이 항상 참인 부등식을 우리는 절대 부등식이라고 해. 이해가니? 또는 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인 부등식도 마찬가지겠죠? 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다라는 건 뭘로도 참이란 얘기죠. 항상 참이란 얘기예요. 좀 졸린 거야? 아니면 졸려? 좀 졸려? 벌써 알아듣겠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꼭 알아야 되는 절대의 부등식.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절대 부등식. 첫 번째, 실수의 성질이라고 했는데 실수의 제곱은 어떻게 되지? 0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그래서 x가 실수면 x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건 항상 참이겠죠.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건 언제 0 되는지야. 등호는 언제 성립해? X가 0일 때 성립하나요? X하고 y가 실수예요. 그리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이 부등식도 항상 참의 부등식이겠지. 다만 등호는 언제 성립해요? X가 0이면서 y도 0일 때 성립할까요? 이해 가겠냐? 자, 가끔 이거 이제 필기하다 보면 이런 거 빼먹는 바보들이 있는데 이게 중요한 거야, 안 중요한 거야? 이게 중요한 거지. 이해가니? 그래서 우리 여태까지 부등식이 나오면 조건이라고 생각했는데 항상 참이 되는 부등식을 볼 거예요. 몇 개들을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애들도 있고 처음 보는 애들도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절대값의 성질. 2번. 절대값이라는 것은 원점에서부터 점 x까지의 거리죠, 수직선에서. 그래 안 그래? 얘는 항상 어떻게 될까? 0보다 크거나 같을까요? 이해가니? 등호는 x가 언제일 때 성립할까? X가 0일 때 성립하지? 이해가겠니? 또 하나, 절대값 x랑 x라는 애가 있다. 근데 이렇게 되는 부등식은 이것도 x가 뭐가 돼도 항상 참이야. 자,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양수냐 음수냐 0에 따라 달라지지. 양수일 때는 x가 x보다 크거나 같대. 맞는 말인가요? 같으니까, 그죠? 0일 때 0, 0이니까 같아. 참이 되죠? X가 음수야. 그럼 얘는 양수로 바뀔 거고, 그지? 얘는 음수잖아. 음수보다 양수가 항상 크거나 같아, 안 같아? 항상 크거나 같죠. 그래서 이것도 참입니다. 그 다음 절대값 x랑 절대값 y를 더한 값은 x랑 y를 더해서 절대값을 구한 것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요. 얘가 항상 크거나 같습니다.
절대값에서 절대값을 뺀 것은 빼서 절대값을 구한 것보다 작거나 같아요. 잘 안 나오는데 못 외우면 풀기가 너무 까다롭지. 못 외우면 풀기가 너무 까다로워져. 이걸 풀려면 어째야 돼? 상황을 봐야지. 절대값 안에 있는 애들 x하고 y하고 x 플러스 y가 있잖아. 얘네들의 0보다 큰지 작은지 따져야 돼. 그러니까 x하고 y가 있을 때 이거 양수, 이거 양수. 그럼 x 더하기 y도 양수죠. 그럼 저게 어떻게 되겠어? X 더하기 y는 x 더하기 y니까 참이지. 여기까지 이해가냐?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야. 그러면 얘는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니까 양수일 때도 있고 음수일 때도 있나? 2하고 4하고 마일이야. 그러면 더한 거는 양수잖아. 그치 안 그래? 안 그래? 2하고 마사야. 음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양음 양이면 x 빼기 y가 x 플러스 y보다 이렇게. 아, 선생님 이거 이상한데요? 이거 틀린 말 아닌가요? 몰라. 정리해봐야지. 이항하면 x 지워지지. 마이너 2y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말이죠. 근데 y가 음수잖아. 그래 안 그래? 그 마이너스 2y는 양수죠? 맞는 말이 되잖아. 이해 가냐? 따지기가 쉽다 안 쉽다? 안 쉽다. 그러니까 내가 풀 수는 없어. 여기까지 푸는 건 정말 좋아. 1등급 애들은 이렇게 풀어봐 자기가. 이번에는 음하고 양일 때를 보겠지. 그래 안 그래? 이것도 마찬가지로 더한 거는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을 거야. 그래 안 그래? 마찬가지로 풀어봐야 되겠죠. 음하고 음이면 이것도 음밖에 안 나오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똑같은 식이 나와 안 나와? 똑같은 식이 나오겠죠. 자, 뭔 얘기냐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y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둘이 같은 식이니까 참이겠지. 여기까지 이해가냐? 양, 음, 음일 때도 한번 봐볼까? 그럼 얘는 어차피 똑같은 거잖아. 양, 음, 음일 때야. 그치? 그러면 x고 절대값 플러스 절대값 y는 마이너스 y 나오지. 여기 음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되니? 그럼 마이너스 y 지워지고 2x가 0보다 크거나 같대. 얘 양수인데. 맞는 말이잖아. 따라와요.
근데 절대값인데 왜 마이너스가 나와요?
어디 얘기하는 거야? 여기 요 얘기들 하는 거야?
예.
내가 지금 절대값 y 썼어, y 값 썼어?
Y값이요.
Y 값이 무슨 그런, 근데 절대값은 당연히 양수지.
아,
뭔 말인지 알아듣니?
아, 예.
알아듣겠나요? 어려워요. 외워두세요. 외우는 게 더 빠른 때가 있어. 해보면 제일 좋고, 해서 아 진짜구나를 아는 게 제일 좋고요. 이해갑니까? 자, 필기할 시간 주죠.